우리 항공상기 여러분들 벌써 까먹으려고 그러잖아. 아까 우리 정병 대장님이 그 노발대발 했잖아. 저는 위하여를 하겠습니다.
위하여.
위, 하, 여를 외쳐주시면 내가 멘트를 날려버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니, 하여. 다시 해, 다시, 다시.
아, 역시 여기서 다시 하나, 둘, 셋.
오늘 위대하신 항공상기.
까먹었어.
아니, 아니야.
다시,
다시 다시
어, 예언, 예언을 보니 까먹네.
다시 하나 둘 셋 위.
위대하신 항공상기 회장.
자, 다시 한 번.
위대하신 항공상기 형님들, 형님들.
동지 동지 여러분.
하.
아니 얘기 안 끝났어. 이렇게 다 짧게 안 해 나는. 아 또 까먹었네 이제. 아.
아, 왜 이래?
어, 다시 다시.
너만 들어가.
아. 위 위대하신 항공상기 형님분들 올 2025년 괜찮으셨죠?
예.
그렇지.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우리 항공상기 회장님들과 우리 후배님들은 내년에는 더 비상할 것입니다.
야!
여러분 제 얘기 잘 들어보세요. 이게
저 웃지 마 까먹으면 되니까 또. 아, 다시
네가 얘기 계속 까먹었잖아. 아.
왜 웃어갖고 그래? 아, 좀 웃지 말고 좀 진지하게 좀 들어. 아, 진짜.
다시 다시.
자, 하나, 여, 여 하시면 됩니다.
형님
하나, 둘, 셋, 여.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 여기
저기
저기 웃지 마 제발 그냥
저기 여기
근데 안 웃을 수가 없어요.
그래 갖고 있어
근데.
야, 야.
다시 하나, 둘, 셋.
자, 하나, 셋, 여.
여기 계신 여러분
아니 이게 보니까 우리가 웃겨서 까먹은 게 아니야. 원래 용량이 잘 안 돼.
지금 막 만들려니까 지금 힘든 거야.
원래.
전, 전 세계적으로 지금 메모리가 부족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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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마무리 잘해봐.
그래 만들어 만들어 왔어
그래 지금 만든 거야.
아, 전 회장님 막 울, 운다 울어.
자 하나 둘 셋.
여기 계신 여러분 웃지 말라 했지 2025년도가 별로 아, 자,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한 달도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연말 연시 대비해갖고 우리 회장님들이나 우리 후배님들 몸 건강하시고요.
건배사가 뭐 이렇게.
내년에는 뭐라고?
거의 끝났는데. 씨.
아 이거.
어이
이러다가 30분 가.
아 보니까
아, 오케이 마무리 마무리.
아 마무리할게 마무리할게.
다시 한번.
아니야 아니야 여 하지 마. 그럼 다, 거의 거의 다 잊어먹었어.
다시 한번
마무리.
자 그냥 마무리.
그래.
오케이.
여 하여갖고.
아 미치와 모르겠다.
아 하지 마. 아 웃지 마봐. 아이 진짜 웃지 마봐. 마무리 해야지 이렇게 다 해야 되니까.
이거 공부해. 이게 지금 각본대로 하는 거야.
다, 다 했고.
어 너무 더워.
여 했지.
다 계산한 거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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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그러니까 다 했잖아. 하지 마. 여 다 했고 마지막에 이제 한
여보.
마무리하게.
여러분 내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